저는 포크가스입니다. 오늘도 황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황영웅, 영웅, 영웅 가수님, 이 세 키워드가 멜론 인기 검색어 일 위, 이 위를 차지하며 황영웅 씨의 무한한 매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황영웅 씨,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의 음악은 마치 빛과 같아서 어두운 곳에서도 사람들의 마음을 밝혀줍니다. 그의 목소리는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며 그의 노래는 우리의 삶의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황영웅 씨의 음악은 언제나 우리에게 힘을 주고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줍니다. 황영웅 씨의 팬으로서 저는 그의 음악에 끊임없이 감동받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저는 그의 진심이 느껴지고 그의 열정이 전해집니다. 황영웅 씨는 그의 음악을 통해 우리에게 사랑과 용기, 희망을 전해줍니다. 황영웅 씨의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의 음악에 대한 열정을 결코 잃지 않습니다. 그의 성실함과 열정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듭니다. 우리 황영웅 씨의 앞날에는 더욱 많은 성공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의 음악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그의 목소리가 더욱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기를 바랍니다. 황영웅 씨, 앞으로도 멋진 음악과 감동적인 무대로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세요. 저는 황영웅 씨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그의 음악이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기를 바랍니다. 황영웅 씨, 당신의 음악으로 우리의 삶이 더욱 아름다워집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황영웅 씨, 사랑합니다.